안녕하세요, 미래보살입니다. 지금은 원숭이띠 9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9월 원숭이띠 분들은 찌뿌둥 찌뿌둥 재미없고 그냥 편안하고 움직이기 싫고 귀찮고 그냥 에어컨 바람에 앉아있고 싶고 모기도 싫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. 왜 이렇게 찌질찌질한 느낌 많이 들지? 어쨌든 간에 조금 불만이 많은 한 달이라고 나오고, 그리고요, 이번에는요 좀 일적인 부분에서는 풀려요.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조금 풀려요. 그냥 내가 귀찮아서 움직이지 않아도 풀리는 일은 많을 거예요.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하려고 하면 조금 사람들이 좀 많이 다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31세 원숭이띠 분들 볼게요. 31세 원숭이띠 분들은 지금부터 금전운이 조금 풀려요. 그리고요, 이때 내가 뭔가 해왔던 것들이 이제부터 조금 풀려요. 이때 해왔던 일들이 안 풀리면 그게 문제가 많아요. 그거는 신바람, 조상바람이니까 조금 이런 데 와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고, 전반적으로 원숭이띠 9월 운세들은 전반적으로 좀 풀리는데 특히 31세 분들이 많이 풀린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쪽으로 많이 갈 수 있으니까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43세 원숭이띠 분들 볼게요. 43세 원숭이띠 분들은 사고수, 뭐 송사 또는 뭐 관재 또는 뭐 차 조심 이런 것들 좀 안 좋은 게 크게 9월에 일어나요. 근데 약간 이벤트적이고 사건 사고고 이게 과거에서부터보다는 갑작스럽게 갑자기 뻥 터진 것도 있을 거고, 과거에서 일어난 일들도 조금 짜잘짜잘하게 내 스트레스를 받게 만드는데 이제 좀 기본적으로 내가 예민하기 때문에 더 크게 느끼는 것도 있어요. 일단은 좀 43세 분들은 9월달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. 지금 가지고 있는 문서 꽉 움켜쥐고 어디 움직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한 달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요, 새로운 관리에도 큰 거 말고 좀 짜들짜들하고 조금 조그만한 거 그런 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참고 부탁드리고요. 지금부터 55세 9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55세 9월 원숭이띠들은 진짜 이분들도 뭔가 팍 다 퍼뜨려 내 금전을. 운때는 좋은데 뭔가 일을 싹 다 벌리고 수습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오네. 돈이 새나가고 운이 새나가고 문서가 새나가고, 아이고야 팔 조심하세요. 팔 아픈 거 좀 아프다고 하니까 원숭이띠 55세 분들 한 달 동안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버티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뭔가 탁 퍼트리는 거 움켜쥐려고 조금 노력하셔야 되고, 본인이 못 움켜쥐는 게 좀 반일 거예요. 이런 부분에서는 할아버지 할머니 좀 대우 좀 하시면서 가셔야 될 것 같다. 본인이 하긴 힘들어. 그냥 9월 조심하고 쓰라리면 쓰라린 대로 한 달 보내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. 참고 부탁드리고요. 67세 원숭이띠 분들 말씀드릴게요. 67세 원숭이띠 분들은 머리 빵 할 일이 있으니까 머리 빵 조심해 주셔야 돼요. 머리가 안 좋아, 머리가. 그거 말고는 뭐 투자한 게 있으면 그거 회수하기는 이번 한 달 힘들어. 그리고 건강이요. 건강은 머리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. 불면증 좀 있고 새로운 인연은 본인들이 원하지 않아. 근데 계속 계속 사람을 만날 기회가 9월에는 있어. 9월에는 그렇게 사람들 좋지 않다라고 나오니까 9월에 사람 조심하세요. 원숭이띠 분들 운세 말씀드릴게요. 그럼 좋은 한 달 되세요. 안녕!